레트로 냉장고 여름 필수품, 미니 냉장고 추천 리스트. 이동 중에도 시원하고 따뜻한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 긴 운전 중 시원한 음료가 필요할 때가 있지 않나요? 아니면 따끈한 간식이 생각날 때도 있고요. 애니게이트 미니 냉온장고가 그런 순간을 위해 탄생했습니다. 차 안에서도 12V 전원으로 쉽게 연결할 수 있어 편리함이 극대화됩니다. 또한 무소음 설계로 쾌적한 여행 환경을 지켜주죠. 기분 좋은 드라이브에 시원함과 따뜻함을 더해보세요. 지금 바로 애니게이트 미니 냉온장고로 여행의 품격을 한 차원 높여보세요. 좁은 공간의 스타일과 효율을 모두 갖춘 냉장고를 찾고 계신가요? 쿠잉전자의 레트로 미니 냉장고 80리터 2도어를 만나보세요. 클래식한 레트로 디자인과 모던 크림 색상의 외관은 세련된 인테리어와 완벽하게 어울립니다. 두 개의 도어로 냉장실과 냉동실을 깔끔하게 분리해 수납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 또한 에너지 절약 기능과 소음 감소 설계를 통해 조용하고 경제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제 공간의 스타일리시함을 유지하면서도 실용적인 선택이 필요하다면 쿠잉전자 레트로 미니 냉장고가 정답입니다. 레트로 감성을 담은 미니 냉장고, 화장품 보관의 새로운 세계를 소개합니다. 화장대 위에 가득한 화장품들, 어디에 어떻게 보관해야 할지 고민되시나요? 큰 냉장고는 부담스럽고 위생도 걱정되실 텐데요. 그렇다면 여러분에게 딱 맞는 솔루션이 있습니다. 바로 레비오사 멀티 미니 냉장고 LEMR-400RF 화이트입니다. 이 컴팩트한 4리터 용량의 냉장고는 소중한 화장품들을 안전하고 위생적으로 보관할 수 있는 최적의 선택입니다. 게다가 레트로 감성이 묻어나는 디자인이 어떤 인테리어에도 자연스럽게 녹아듭니다. 이제 화장품 보관 걱정은 끝! 레비오사 미니 냉장고와 함께 새로운 기준을 경험해보세요.